연못에는 도룡뇽이 뛰어놀고 마당에는 검고 흰 강아지가 뛰노는 산방 이불째. 이 평화롭고 고요한 곳에 사는 이는 바로 노년의 한 소설가가 오늘의 주인공. 그는 오늘도 수첩을 뒤적이는데요. 그 수첩에 적힌 글들은 바로 법정 스님이 남긴 말들이 있습니다. 이십 년 전 법정 스님의 말을 엮어 책을 내기로 약속했건만 결국 법정 스님이 입적하실 때까지 지키지 못해 내내 아쉬움으로 남았었는데요. 이십 년 전 법정 스님과 약속했던 명상록을 다시 쓰기 시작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소중히 여겼던 법정 스님의 생명중심 사상에 정찬주 소설가의 삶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이 더해진 우리 시대 꼭 읽어야 할 명상록 법정스님 인생 응원가. 영화 대 영화인 줄 아셨죠? 북경식입니다. 서울 생활에서는 바쁘기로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였지만 이불째에서의 삶은 평화롭기 그지없습니다. 그의 하루에서 가장 중요한 일과는 바로 꽃과 나무 돌보기. 그 어떤 꽃과 나무도 주인공의 손에만 오면 그야말로 쑥쑥 자라니 그야말로 식물계의 마이다스 손인 이분. 그런데 주인공이 식물에 온 정성을 들이는 것에는 사실 법정 스님의 가르침이 배어 있습니다. 그 가르침은 바로 고구마였죠.
지난 가을 고구마를 캐다가 놔두었더니 고구마 순이 나왔습니다.
그것도 아주 오래된 고구마요.
그냥 놔두면 얼어 죽을 것 같아서 빈 컵에 고구마를 담아 방에 놓았더니 순이 잘 자랐습니다.
뱃속으로 들어가면 그만일 고구마이건만 법정 스님께는 그것도 생명으로 보였나 봅니다. 자신의 방에 두고 차도 주고 흙도 주면서 애지중지 키우셨다지 뭡니까? 이거 고구마 팔자 상팔자네요.
그것이 고구마한테 보내는 제 사랑의 표현입니다. 온 세상을 어떻게 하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자신의 따뜻한 마음을 살아있는 작은 것에 쏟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더불어 내 마음도 따뜻함으로 채워집니다. 제가 밖에 나갔다 들어가면 가장 먼저 그 아이가 잘 다녀왔느냐고 문안을 합니다.
깊은 산중에 살아있는 것이라곤 법정 스님과 고구마뿐이었을 때 자신의 사랑으로 무럭무럭 자라는 고구마를 보며 자신에게 되돌아오는 사랑의 메아리를 느꼈던 법정 스님.
어딘가 우리가 따뜻한 마음을 기울일 때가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스님의 가르침의 주인공은 깊이 감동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왜냐하면 주인공도 따뜻한 마음을 제대로 기울일 수 없었던 적이 있기 때문이죠.
내 중심으로 우주와 세상을 좁혀버리는 사고에 중독되어 경쟁하고 살 수밖에 없었다.
어쩜 저도 가끔 그래요. 아휴, 네 맘 내 맘, 음, 똑같은 맘. 이렇게 집착하는 삶에 지쳐가던 그는 결국 서울 생활을 청산하고 고즈넉한 산으로 들어와 자연과 벗삼아 살기로 결심을 한 겁니다. 그러던 중 만나게 된 분이 바로 법정 스님이죠. 법정 스님은 이런 주인공의 마음을 헤아려 법명을 지어주셨는데요. 바로 무염입니다.
저잣거리에 살되 물들지 말거라. 나무들은 저마다 자기만의 빛깔을 띠고 있기에 찬란한 조화를 이루고 있다.
이 말은 이후로 주인공의 좌우명이 됩니다. 힘들 때마다 스님의 말씀을 떠올리며 마음을 가다듬고는 했죠. 하지만 모든 세상사 회자정리라고 하던가요? 주인공에게도 법정 스님과의 이별이 다가옵니다. 간만에 뵌 스님과 시간을 보내고 날이 저물자 밤눈이 어두운 주인공은 집으로 돌아갈 준비를 서두릅니다. 그때
무염거사, 달 보고 가지 그래. <laughs> 스님, 이불제에도 달이 뜹니다.
넉살 좋게 대답을 하고는 웃으며 불일암을 나온 주인공.
그날이 스님을 마지막으로 뵌 날일 줄 미처 몰랐다.
그리고 이 일은 주인공에게 평생에 걸친 후회로 남았지요. 그런 주인공의 머리를 스쳐가는 스님의 가르침, 바로 일기일회. 무슨 뜻이냐고요? 바로 평생에 단 한 번뿐인 일을 뜻하는 말이랍니다. 스님과 함께했던 그 모든 순간의 만남들은 결국 생애 단 한 번의 시간들의 연속이었던 거죠. 그로부터 이십 년이 지난 지금 그의 사랑방에는 그에게 가르침을 주셨던 그 시절 법정 스님의 사진이 조용히 놓여 있습니다. 법정 스님의 입적 십 주기를 맞이하여 제가 제자인 정찬주 소설가가 자신이 받은 글과 말씀을 모으고 자신의 삶을 통해 명상한 내용을 담백하게 담아낸 인생 에세이, 법정 스님이 전해주셨던 사랑과 행복의 길을 이제 여러분께 전해드립니다. 법정 스님 인생 응원가.